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잉글랜드의 강호 맨체스터 시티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자신들의 지역 라이벌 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치명적인 역전패를 당했고, 그 과정에서 다소 논란이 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득점 장면이 나왔는데, 이에 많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이번 경기 패배와 함께 논란의 장면에 대해서도 정말 엄청난 분노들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20라운드에서 올드 트래퍼드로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맞붙은 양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는 각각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4위 그리고 2위 자리에 위치한 양팀 모두 프리미어리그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과 그 이상을 노리는 강팀들로서 단순히 라이벌전, 자존심 대결을 넘어 향후 순위 경쟁과 타이틀 경쟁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승점 6점짜리 경기였는데요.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월드컵 이후 공식전 6연승이라는 정말 놀라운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맨체스터 시티에게는 다소 힘든 경기가 될 수 있는 경기였지만, 워낙에 최근 상대 전적에 있어서 맨체스터 시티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항상 압도하는 경기들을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맨시티에게도 충분히 승산은 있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자 맨체스터 시티는 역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원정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볼 점유권을 가져가면서 자신들이 경기를 주도했고, 사실 볼 점유율에 비해 결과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답답한 면이 있긴 했지만 잭 그릴리시 선수의 선제골로 1대0 리드를 경기 종료 직전 시점까지 가져갔는데요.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80분과 82분 단 2분 만에 두 골을 집어넣으면서 순간적으로 흐름을 타고 몰아치면서 경기를 뒤집어버렸고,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경기 패배로 라이벌전 패배라는 상징적인 의미 외에도 1위 아스날과의 승점 차이가 한 경기 더 치르고 5점이나 차이가 나는 정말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사실상의 승부의 터닝포인트가 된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동점골 장면에서 옵사이드 논쟁이 발생했고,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이번 경기에서 라이벌전 패배, 실질적인 승점, 그리고 오심 논란에 의한 실점까지 여러모로 멘탈이 갈릴만한 상황들을 많이 겪었는데, 결국 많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이번 경기 종료 후 경기 패배와 심판 판정에 대한 불만들을 쏟아냈습니다. 우리는 지난 두 경기에서 완전히 죽은 팀처럼 경기해왔다. 잭 그릴리시의 골은 좋았고 심판도 쓰레기였지만 우리는 승점 3점을 쌓는 것을 시작해야 한다. 우리는 3개의 페널티킥을 빼앗겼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2개의 레드카드를 받았어야 했다. 그리고 그들의 골 중 하나는 옵사이드이기도 했다. 맨체스터 시티는 VAR에 의해 골을 도둑맞았다. 마커스 래시포드는 분명히 방해했고 아칸지가 볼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했다. 만약 그것이 옵사이드가 아니라면 규칙을 바꿀 필요가 있다. 정말 창피하다. 아니 어떻게 씨발 저게 옵사이드가 아니라는 거야. 볼을 무시하고 가도 심판은 옵사이드를 줘야 하는데 이건 명백한 오심이다. 아칸지는 옵사이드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멈췄다. 래시포드 노골 100% 옵사이드. 리그를 더 재밌게 만들기 위해 이러한 결정은 의도적이다. VAR은 쓰레기다. VAR은 이것을 설명해야 한다. 왜냐하면 옵사이드가 아니라면 난 이 게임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하.
이 프리미어리그는 퍼킹 조크다. 라리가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뭐야? 하나 참. 이건 정말 사기꼴이군. 맨체스터 오줌 유나이티드는 강간범 선수들과 함께 다시 사기를 쳤다. 마커스 래시포드는 분명히 플레이에 영향을 미쳤는데 이건 절대로 옵사이드가 되어야 한다. 잉글랜드의 심판은 세계에서 최악이다. 그들은 또한 월드컵에서 세계를 화나게 했다. 대체 뭐가 자랑스러워? 우리는 referee에게 강도짓을 당했고 우리는 뭔가를 만들지 못했다. 이런 개같은 게임. 옵사이드 골이 아니었다면 오늘 경기의 상황은 달라졌을 것이다. 등등 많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이 오늘 경기 팀의 실망스러운 패배보다도 심판 판정에 대해서 엄청난 분노들을 표출했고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골 장면에 대해 사기를 당했다는 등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번 경기 VAR 판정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확실히 맨체스터 시티 입장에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첫 번째 골이 들어가고 나서 순간적으로 흐름을 뺏기면서 두 번째 골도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만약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득점이 취소가 됐다면 충분히 다른 결과도 상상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는데요. 맨체스터 시티로서는 이번 경기 패배로 인해 아스날과의 승점 차이가 사실상 더욱 벌어져 버렸고 경기력 또한 최근 상당히 하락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리그 우승과 상당히 멀어지는 정말 아쉬운 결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